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분석가 축구괴물입니다. 개인이 혼자 시간을 투자하고 분석을 한다는 것은 사실상 매우 어려우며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분석하기에는 제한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매번 혼자 해도 잘 맞지 않는 분석이시라면 위에 보이는 적중한 대화 내용처럼 각종 정보를 통하여 제공하는 픽을 받아보시면서 수익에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8월 6일 일본 축구 주요 경기에 대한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FC도쿄 포메이션은 4-4-2이며 마르셀로 라이언은 활동 범위는 넓지만 결정력에서의 기복이 자주 나타나고 있다. 세레소 오사카 포메이션은 4-2-3-1이며 라파엘 라타오는 박스 안에서 위치 선정과 득점 타이밍 조절에서 강점을 보이고 있다. 세레소 오사카는 전방 조합의 패스 감각과 박스 침투 타이밍이 잘 맞물리며 공격 흐름이 부드럽게 이어지고 있다. 카가와 신지를 중심으로 한 중원의 리듬감은 경기 전개의 안정성을 더하고 있고 수비진도 압박 회피 및 공간 커버에서 실수 없이 라인을 유지하고 있다. 반면 도쿄는 수비와 전개 간격이 계속 벌어지며 공격 흐름이 끊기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어 이 경기는 세레소 오사카가 완성도 높은 전술 구조로 경기를 통제할 가능성이 높다. 마치다 포메이션은 3-4-3이며 후지오는 최전방에서 상대 수비 라인을 끌어당기며 타깃 역할과 마무리를 병행하고 있다. 교토 퍼플상가 포메이션은 4-3-3이며 나가사와는 높이 싸움에서 장점은 있지만 활동 반경이 제한되어 공격 전환 속도가 느리다. 마치다는 템포 조절 능력과 압박 전환에서 완성된 구조를 보여주고 있으며 수비 라인의 간격 유지와 공격 전개의 연결고리도 유기적으로 작동하고 있다. 반면 교토는 경기 흐름 내내 전개 리듬이 끊기고 있으며 박스 앞에서의 해결력도 지지부진한 상태다. 이 경기는 마치다가 공격 완성도와 경기 몰입도 모두에서 앞서며 주도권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산프레체 히로시마 포메이션은 3-4-3이며 키노시타는 박스 안에서 결정적인 움직임과 볼 간수 능력을 겸비하며 중심축 역할을 수행 중이다. 시미즈 포메이션은 3-4-3이며 키타가와는 침투 타이밍은 좋지만 볼을 받는 위치에서 고립되는 장면이 잦다. 산프레체 히로시마는 3백을 바탕으로 수비 집중력과 전방 연계 흐름 모두에서 안정적인 구조를 보이고 있다. 특히 카와베를 중심으로 한 전개 리듬은 상대 압박을 무력화할 정도로 매끄럽고 박스 근처에서의 집중력 또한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 반면 시미즈는 공간 커버와 템포 전개에서 반복적으로 흐름이 끊기며 이 경기는 산프레체 히로시마가 강한 응집력으로 경기 전체를 통제할 가능성이 높다.
가시마 포메이션은 4-4-2이며 레오세아라는 박스 안 움직임과 위치 선정 모두에서 정교한 감각을 자랑하며 마무리에 강점을 보인다. 후쿠오카 포메이션은 3-4-3이며 우스미는 박스 근처에서의 공간 활용은 좋지만 볼 연결 속도에서 아쉬움을 드러내고 있다. 가시마는 조직 응집도와 전방 연계에서 확실한 강점을 유지하고 있으며 특히 미사오를 축으로 한 중원 흐름이 경기 전체를 안정적으로 이끌고 있다. 레오세아라와 차브리치의 공격 콤비도 결정력과 공간 활용 모두에서 높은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다. 반면 후쿠오카는 빌드업 흐름과 압박 회피 구조가 불안정하며 이 경기는 가시마가 전술적 완성도와 후반 집중력 모두에서 주도권을 틀어줄 가능성이 높다. 야마가타 포메이션은 4-3-3이며 디사로는 박스 안 움직임에 능하지만 압박을 받으면 볼 처리 속도가 느려지는 단점이 있다. 우라와 포메이션은 4-2-3-1이며 티아고 산타나는 제공권과 박스 안 위치 선정에서 강점을 보이며 최전방에서 확실한 결정력을 보여주고 있다. 우라와는 티아고 산타나를 중심으로 박스 안 해결력을 극대화하고 있으며 중원에서의 전개 구조도 마테우스 사비우와 구스타프손을 통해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다. 야마가타는 빌드업 패턴이 단조롭고 압박에 대한 탈출 루트도 뚜렷하지 않아 전체적인 흐름이 끊기는 모습이다. 이 경기는 우라와가 조직 응집력과 결정력 모두에서 우위를 점하며 경기를 장악할 가능성이 높다. 축구괴물 분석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추가적인 조합픽과 다양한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과 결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댓글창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스포츠 분석방에 다양한 픽스터분들이 많이 계시니 도움을 받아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며칠 지켜보신 후 마음에 드는 조합픽 탑승하는 방법도 좋을 수 있습니다. 스포츠도 이제는 전문 분야가 존재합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